최근 중국의 영상 플랫폼에서 한국이 비록 국토면적은 작지만 절대 가볍게 볼 수 있는 국가가 아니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 소개와 네티즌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영상 내용 중 통계 수치가 틀린 것이 있지만 원문 그대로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는 한국이 국토면적이 작다고 걸핏하면 가볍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실제로 국방력은 매년 세계 십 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국방력 순위에서 세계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의 경제적인 수준을 말하자면 한국의 발전은 놀랍도록 대단합니다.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은 아시아의 사대용 국가 중 하나였으나 이천이십 년 한국은 지디피 기준으로 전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한국의 경제 수치를 유럽에 적용한다면 유럽에서도 오 위권에 해당합니다. 또한 한국보다 순위에 앞서 있는 나라는 전통 강국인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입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이 전통적인 유럽의 강국이 세계를 종횡무진할 당시에 한국은 청나라 조정을 향하여 머리를 조아리던 신하국가였습니다. 또한 일본에 의해서 국권을 잃어버린 시대를 살아가던 작은 나라였습니다. 이러한 한국이 지금은 아시아의 몇 없는 선진국가가 되었습니다. 세계 이 강인 우리는 아직까지 개발도상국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째서 강국이라는 것이 두드러지게 드러나지 않는 것일까요? 혹시 중국과 일본 사이에 위치해 있고 국토면적이 작기 때문일까요? 만약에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를 중동에 적용한다면 의심의 여지 없이 지역의 패권국가 수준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경제 시스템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유능한 인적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산업기초 체력 역시 가볍게 볼 수 있는 국가가 아닙니다. 한국의 매년 자동차 생산량은 사백만 대이고 세계 오 대 자동차 생산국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에는 현대와 기아 같은 글로벌 자동차 제조회사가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돈을 잘 버는 업종인 반도체 산업을 미국과 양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매년 순수익은 심지어 모든 유럽 국가의 반도체 산업을 합한 것보다 많습니다. 최근 들어 한국은 국가 발전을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 이것은 한국의 국방력 강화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대규모 국방예산을 투입한 결과로 한국의 국방력 수준 역시 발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할 필요도 없이 현재의 한국 국방력은 대단한 수준입니다. 한국은 미국의 제한 때문에 비록 스스로 핵을 만들지 못하지만 한국의 일반적인 국방력은 상당한 수준입니다. 한국군의 병력 측면에서만 본다면 엄청난 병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원수는 세계에서 여섯 번째일 정도로 대규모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 남자들은 반드시 일정 기간 군대를 가야 하고 한국은 매년 신병들을 새롭게 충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오십팔만 명의 현역 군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을 유럽에 가져다 놓으면 프랑스도 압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전통적인 강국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영국이나 독일도 이십만 명에 불과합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한국의 예비군 규모까지 감안하면 세계 이 위에 해당합니다. 이외에도 한국은 민방위와 동원 가능한 인원을 감안하면 육백칠십일만 명이나 됩니다. 놀라운 규모입니다. 그러나 각국의 최근 동향은 병력보다 현대화, 기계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도 현대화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화 수준에 대하여 말하자면 현재 한국은 이천삼백오십 대의 탱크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케이원 주력 탱크가 천 대이고 케이투가 육백 대 가량 됩니다. 그 외에 보병용 장갑차 등 수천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백오 밀리미터, 백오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대포도 사천오백 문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지속적인 현대화 시도로 현재는 완전히 현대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비의 성능 면에서 미국이나 중국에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한국처럼 자체적으로 탱크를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한국의 해군 역시 가볍게 볼 대상이 아닙니다. 한국은 약 칠만 명의 해군을 보유하고 있고 백칠십 척의 선박과 이지스함을 보유 중입니다. 특히 한국이 보유한 잠수함은 최신 기술을 사용하여 제조한 것입니다. 이어서 한국의 공군력에 대한 수준을 말해보면 한국 공군은 오만 명 수준이고 총 칠백 기 정도의 전투기를 보유 중이며 사 세대 전투기를 운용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전투기의 성능이나 규모, 성능면에서 한국 공군력을 살펴보면 한국의 공군 역시 가볍게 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 동안의 발전 수준은 심지어 일본의 수준을 넘어설 정도입니다. 근래 들어 한국 스스로 연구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성공했고 이것은 한국이 세계에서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는 여덟 번째 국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성능, 동시에 전자장비 등은 상당히 뛰어나서 오랜 시간 작전 중에도 쉽게 탐지되지 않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국가의 군사력을 평가할 때는 반드시 미사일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한국 역시 이미 오래전에 연구개발을 성공하였지만 미국의 거리 제한으로 한국의 미사일 성능은 미성숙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제한 해제로 거리 제한이 없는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국방력은 여전히 끊임없이 성장 중이고 여기에 미국이라는 우방국가를 곁에 두고 있어서 국제사회로 무기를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미국이나 중국 같은 강대국과 비교하면 격차가 있지만 비교 대상을 전 세계로 돌리면 경제력이나 국방력에서 비교할 수 있는 나라는 아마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현재 국력만 놓고 보면 한국이 유럽 삼 강보다 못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현역 재래식 군비와 기술 그리고 외부의 도움 없이 한 달 동안 겨룬다면 한국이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독일, 프랑스, 영국하고 붙어도 이길 수 있다. 품질은 동급이고 수량은 어느 나라보다 두 배나 많은데 질 이유가 없다. 우리는 당연히 한국이 우리보다 약하다고 생각하지만 만약 한국을 유럽이나 중동에 두면 분명히 그 지역의 패권국가가 될 것입니다. 영국이나 프랑스 외에는 아무도 감히 한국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 한국의 육군은 사실 이미 영국이나 독일을 넘어섰고 미국이나 중국 다음으로 강국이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